평생 돌아가실 때까지 여기 있는 거 다 공짜로 써. 엄마는. 어, 공짜로 쓰지. 며느리가 돈 벌어다 갖다 바쳐. 어. 그리고 살림도 잘해. 내가 원래 작은 고추가 맵다 그래. 내가 살림도 기가 막히게 하네 또. 어. 아이고, 그리고, 그리고 내가 산부인과 갔는데 아직까지도 임신할 수 있는 확률이 있대요. 아들, 아들도 낳을 수 있다 이 말이요. 근데 혹시 놀고 먹는 음, 거시기도 걸어 괜찮아요. 내가 먹고 살리면 된게. 대신에 재산은 많아야 돼. 음. 에? 내가 제일 바라는 이상형이 어떤 형이냐면, 난 팔십 먹고 또 구십 먹어도 난 상관없어. 그냥 결혼을 시골 하기 전에 먼저 호적에다 내 이름을 올리고, 이제 잘 뒤를 못 알아들은 게 또 빨빨빨빨 내가 이걸 잘 털잖아 또. 그래갖고 내 명의를 다 해놓고, 그리고 신혼여행 딱 가서 첫날 바람을 치르려면 씻어야 될 거 아니야. 그러면 먼저 서방님 씻고 나오시죠 하고, 그 다음에 내가 들어가서 씻고 딱 나왔을 때 내 몸매를 보고 심장마비로 뒤지는 거야. 그게 내 이상형이요. 그러면 나, 나 다 재산도 내 거잖아. 어.